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욥기 19장 1절에서 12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19장 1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가로되
너희가 내 마음을 번뇌케 하며 말로 꺾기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꾸짖고 나를 학대하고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내가 과연 허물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는 것이 아니니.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긍하며 내게 수치될 행위가 있다고 증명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굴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은 알아야 할지니라.
내가 포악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간구할지라도 신원함이 없구나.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지 못하게 하시고 내 첩경에 흑암을 두셨으며
나의 영광을 벗기시며 나의 면류관을 머리에서 취하시고
사면으로 나를 흐르시니 나는 죽었구나. 내 소망을 나무 뽑듯 뽑으시고
나를 향하여 진노하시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수축하고 나를 치며 내 장막을 둘러 진쳤구나. 아멘.
아멘. 예, 오늘 욥이 이렇게 말씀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은 이 시간에 욥기서 욥의 말을 이렇게 보면서 욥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3절 한번 보세요. 너희가 10번이나 나를 꾸짖고 나를 학대하고도 부끄러워 아니하는구나. 내가 과연 허물이 있었다 할지라도 그 허물이 내게만 있는 것이니 너희가 참으로 나를 향하여 자긍하며 내게 수치될 행위가 있다고 증명하려면 하려니와 하나님이 나를 굴하게 하시고 자기 그물로 나를 에워싸신 줄을 알아야 할지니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욥기서에 보면 또 하나의 모습을 보면 지금 이제 욥기가 욥이 1장 2장에서 사단 마귀의 시험을 당해서 3장부터 시작해서 그 절망에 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자식도 잃고 집도 잃고 재산도 잃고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건강도 잃어요. 그 모습들이 너무 처참해서 이 욥의 친구들이 와가지고 봤을 때 7일 낮밤을 아무 말 못할 정도로 욥의 비참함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욥이 이 4장부터 3장부터 얘기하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 39장에 이르기까지 막 서로 그냥 쉽게 말하면 물고 뜯고 싸워요. 그냥 네가 죄가 있다, 니도 죄 있다 막 하면서 그냥 물고 뜯고 싸워요. 예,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인간의 한계가 바로 여기다. 다시 말하면 욥도 얼마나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 그 친구들도 정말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세상 말로 하면 그 친구들도 그렇고 욥도 그렇고 그전에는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돈도 가지고 있고 명예도 가지고 있고, 그때는 뭐 국가 세력은 좀 덜하지만 조그만한 이러한 나라였다고 부족국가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부족국가의 지도층이 있을 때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하여튼 다 가진 사람들이에요. 믿음 있다 하는 사람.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오늘도 보면 이 39장까지 읽고 그렇게 서로 그렇게 하는데, 이들이 그래 내가 좀 잘못했다 하고 자기 반성을 하고 회개하는 모습이 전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서로 죽으라고 막 그냥 너 잘못이야, 너 잘못이야, 막 너 잘못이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뭐냐 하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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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클라이막스로 막 싸워 올라가요. 어떤 사람들은 그냥 예를 들면 부부 사이에서도 그렇잖아요. 한 명이 뭐라고 막 그냥 하면 한 명이 좀 이렇게 좀 수그러들고 다음에 또 싸우겠다고 하면 이게 싸움이 안 나는데, 한마디 하면 이쪽에서는 두마디 하고, 그 다음에 또 하면 이쪽은 세마디 하고, 그 다음에 뭔 말하면 더 욕을 해버리고, 응? 그 다음에 또 뭔 말하면 아이고 너하고 결혼한 게 잘못이지 해버리든지, 아이, 하여튼 점점 점점 이 클라이막스가 올라가면 그 집은 참 살기가 어렵잖아요. 이 옆에 친구들도 지금 계속해서 서로 서로 그냥 이렇게 계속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가 자기 자신들을 돌아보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고 전부 자기가 의롭다 그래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젊은 이 친구 중 젊은 친구가 엘리후가 나와가지고는 하는 얘기가, 아이고 내가 듣다가 젊은 나도 열받는다. 쉽게 말하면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젊은 엘리후가 아이고 진짜 너들 보니까 답답해 죽겠다. 그래서 나도 한마디 하자. 그러면서 또 해요. 그러니까 저 계속해서 올라가요. 그러니까 사람이 뭐냐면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첫째로는 자기 자신을 진짜 못 봐요. 그래서 뭐냐면 누가 무슨 말을 하면 뭐 부부싸움을 하든지 사람과의 성도와의 관계든지 뭔 얘기하면 누가 뭐라 하면 그 말에 반박하려고 하지 말고 그 말을 그 말이 틀렸든 뭐 자기 생각이 옳든 간에 먼저 자기 자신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실 때에 정말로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안 주셔요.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주신다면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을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다 믿죠. 근데 안 믿어요. 왜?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선택하지를 않으셨으니까. 예를 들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를 말씀드릴게요. 북이스라엘은 아무리 뭐 엘리야를 보내고 위대한 선지자, 능력의 선지자 엘리사를 보내고 해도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결국은 마지막에 멸망되어질 때는 누구를 하나님이 보내시냐 하면 호세아를 보내요. 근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레위인들에게 결혼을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래요? 레위인들에게는 내가 내 거룩한 백성을 얻기 위해 가지고 이 정결한 순결한 이스라엘의 처녀에게 시집가라 그래요. 이혼한 여자도 안 된다. 그 다음에 또 순결을 잃어버린 여자도 안 된다. 또 시집가기 전에 애 낳았던 여인도 안 된다. 그래서 전부 다 순결한 여인을 찾아서 왜 하나님은 거룩한 백성을 얻기를 원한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선지자도 같은 견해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호세아 선지자는 어떻게 하나님이 너 가가지고 음란한 여인 기생 고멜을 취하여 장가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여자만 취한 게 아니고 성경에 보면 나와요. 이 애를 놓고는 여자가 고멜이 또 도망가요. 또 가가지고는 또 애를 만들어. 그러면 또 데려와가지고 또 키워요. 그래가지고 애를 낳아요. 그 다음에 또 보내요. 그러면 애를 놓고 나면 또 도망을 가요. 애를 호세아 애를 놓는 게 아니고 계속해서 바깥에 가서 애를 만들어 와요. 그래서 거기 그 말 그대로 너는 내 백성 아니다. 내 새끼 아니다. 반대서 만들어 왔다. 너는 내가 진짜 긍휼히 여길 수가 없다. 불쌍히 여길 수가 없다. 로암미.
로루하마. 이런 식으로 내 백성이 아니다. 로암미. 너를 불쌍히 여길 수가 없다. 긍휼히 베줄 수가 없다. 로루하마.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그렇다면 그런 이 호세아의 사생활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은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모습을 봐요, 안 봐요? 안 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네 우리한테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면 네 마누라는 먼저 간수를 좀 잘하고 네 가정이나 먼저 지키고 우리에게 이런저런 하나님 말씀 전해. 안 들어요. 그럼 망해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쪽 유다가 망할 때는요, 예레미야를 선택을 해요. 그럼 남쪽 유다를 망할 때는 예레미야를 선택을 하는데 예레미야를 언제 선택하냐면 정확한 이건 잘 모르지만은 추정해보면 거의 20대, 20살 정도 되어질 때 하나님이 그를 불러요. 그래서 40년 동안 똑같은 메시지를 전해요. 바벨론에 항복해라, 바벨론을 섬겨라, 그러면 산다. 그럼 오늘날 한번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한 나라가 움직여져 가면 한 나라의 지식인들이 있어요, 없어요? 요새로 말하면 정말 뭐 서울대 나오고 하버드 나오고 아니면 뭐 스탠포드 나오고 그 지식인들이 있잖아요. 그때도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지혜자가 있어요? 없어요? 다 있어요. 그런데 20살짜리가 나와가지고 나라 멸망을 얘기해요. 말 듣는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고등학교 졸업한 애가 20살짜리가 나와서 나라가 이렇게 망하니까, 나라가 망하니까 바벨론에 항복하면 산다고 떠들면 들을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어떻든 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순종할 줄 아는, 그래서 우리는 이 영의 귀가 열려서 그 하나님 음성을 들을 줄 알고 우리가 은혜를 입어가지고 그것을 분별할 줄 알고 시대를 분별할 줄 알고 그렇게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뭐냐면 하나님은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 정말로 인정할 만한 사람, 위대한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하나님 방법대로 못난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주시니까 누가 뭐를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내 자신을 굽히고 우리 자신을 돌이켜 볼 수 있는 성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뭐냐면 우리나라 속담에도 그렇단 말이에요. 3살 아이에게도 배울 게 있다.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되는데 귀를 안 기울이고 자기 얘기만 막 해버려요. 그렇게 되어지면 나중에 뭐예요? 하나님은 침묵하시고 하나님은 그냥 그들을 버려버려요. 왜? 아무리 얘기해도 말 안 들으니까 지 잘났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말씀을 하셔도 안 들어요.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 보면 이제 39장으로 넘어가면서 하나님이 이들에게 이 5명에게 나타나잖아요. 3명의 친구와 젊은 사람과 그 다음에 욥에게 나타나셔서 욥이 더 의롭다 하니까 이들은 그때는 말 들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짐승을 가져와서 욥이 너희들을 위해서 대신 그거 이렇게 번제를 드리고 기도할 거다, 그렇게 해라 하니까 그들이 그 말을 들어요. 그 간단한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는 요새는 모르겠어요. 요새는 그렇게 많이 기도하는 사람이 없고 영적 꿈을 꾸는 사람이 젊은이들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옛날에는 우리 어머니들이 기도를 할 때 자기 자식을 위해 가지고 하나님 우리 자식 솔로몬처럼 지혜롭게 해주시고 막 기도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을 보면 나이가 들어가지고 나중에 이 1000명의 왕비와 후궁들을 두잖아요. 근데 그들을 둘 때 예루살렘 전체에다가 전부 우상의 단지를 만들어요. 그 1000명의 여자들이 아내가 전부 이방 여인들이거든요. 전부가 이방 여인들이라 가지고 한번 생각이 왕이니까 이 국정 운영을 해나가는데도 일해가는데도 바쁘고 하니까 마누라하고 자주 들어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1000명의 아내면 오늘 AB 1번부터 1000명을 이렇게 매겨놓으면 매일마다 다르게 다르게 아내한테, 다른 아내한테 이렇게 가서 얼굴 보고 얘기하고 뭐 잠을 잔다 그래도 1000명이니까 1년 며칠이에요? 365일이잖아요. 뭐 1년 365일이면 3년 돼야, 거의 3년이 돼야 남편 얼굴 한번 보는 거예요. 3년이 돼야. 근데 깜빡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좀 그래서 깜빡하고 뛰어넘어 버리면 7년 만에 자기 솔로몬, 자기 신랑 얼굴, 남편 얼굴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는 뭐냐면 솔로몬이 나이가 늙으니까 그것도 힘들어지니까 그냥 두 번 뛰어넘으면 몇 년이에요? 그냥 14년이 되는 거예요.
10년이 넘어가고 두 번 뛰어넘으면 10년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인들이 전부 다 얘기해요. 우리가 우리 고향에서 섬기던 신을 섬기고 그냥 마음에 위로받고 살려니까 우상숭배 만들게 하더라. 그러니까 전부 다 그 왕비들인데 산당을 다 세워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화를 내가지고 그 나라를 없애버린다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솔로몬이 그 지혜를 얻었는 것이 누구한테 얻었어요? 하나님한테 얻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도 말을 안 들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서 성경에 보면 두 번, 세 번 내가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두 번, 세 번 나타나셔가지고 이거 잘못, 이거 하면 너 죽는다, 망한다, 내 죽인다 그래도 솔로몬이 말을 안 들어요. 왜 말 안 들어요? 그전에는 다 가지고, 그전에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그만한 지혜도 없었고 그만한 권력도 없었고 없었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데 하나님 열심히 섬기는데 이제는 통치를 해서 40년 가까이 30년, 20년, 30년 올라가니까 자기 이 왕으로서 통치하는데 모든 기반이 다 다져진 거예요. 예, 전부 다 자기 말이면 다 통하게 되어 있어요. 그 권력을 그냥 가진 게 아니고 완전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기 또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부족함이 없도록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그 부족함이 없도록 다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두 번, 세 번 나타나서 말씀하셔도 안 들어요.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을 하냐 하면 사람이 그렇게 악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이 욥의 친구들도 다 나름대로의 그것을 자기 나름대로의 그것을 이 권력을 가지고 있고 돈을 가지고 있고 잘남을 가지고 있고 믿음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맨날 손가락질만 하는 거예요. 말 안 들어요. 솔로몬도 말을 안 들어요. 이들의 모습이 말을 안 듣는다는 모습을 보면 우리는 어떨까요? 아, 우리도 우리 나름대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불순종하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애쓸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여기 본 말씀에서도 그러면서 뭐냐 하면 이렇게 욥이 이런 고백을 해요. 자, 보세요. 뭔 고백을 하냐 하면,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안 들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뭐 하지를 못한다? 부끄러움을 모른다.
부끄러워 아니한다. 누구도. 그렇게 욥이 얘기를 해도 부끄러워 아니하고 욥의 친구들이 얘기해도 욥도 그렇고 그 친구들도 그렇고 누구 하나도 부끄러워하는 자가 없다. 회개하는 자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7절, 그러니까 7절 보세요. 7절부터 12절 보세요. 내가 포악을 당한다고 부르짖으나 응답이 없고, 응답이 없고, 간구할지라도 신원함이 없구나. 도와주는 자가 없구나. 하나님 앞에 간구해도 응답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가 내 길을 막아 지나지 못하게 하시고 첩경에 흑암을 두셨으며, 가는 길을 막아놓고 첩경을 두고 흑암을 두고 나의 영광을 벗기며 나의 면류관을 머리에서 취하시고 모든 것 다 빼앗아갔다. 건강도 빼앗아가고 머리에 면류관이었던 돈도 빼앗아가고 명예도 빼앗아가고 다 빼앗아가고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사면으로 나를 헐으시니 그냥 광야에 혼자 덩그렇게 서 있는 것처럼 만들고, 나는 죽었구나. 내 소망을 나무 뽑듯 뽑히었고 나무를 뿌리채 그냥 뽑아버리듯이 그렇게 내가 다 뽑혔다. 나를 향하여 진노하고 원수같이 보시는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나와서 길을 수축하고 나를 치며 내 장막에 둘러 진쳤구나. 이 정말로 사명 초과로 저 절망에 빠진 이 모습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이것을 볼 줄 알아야 돼. 여기서 보면 뭐라 그래요? 7절에 내가 부르짖어도 뭐가 없고 응답이 없고 간구할지라도 신원함이 없구나. 응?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뭐냐면 우리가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또 내가 믿음으로 달려갈 때 내 일들이 이렇게 흥하게 풀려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움이 손길이 좀 부족하다, 좀 안 된다라고 할 때는 더더욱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겸손함을 가질 수 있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 겸손함을 가지게 되어질 때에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되고 순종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신원함이 없구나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이 돌아봐 주시는 은혜를 입게 되어진다. 오늘은 그래서 욥과 그의 친구들과 또 솔로몬을 보면서 절대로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지 아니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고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면서 회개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욥이 그렇게 아무리 소리치고 얘기를 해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의 친구들이 아무리 몸부림을 치고 얘기를 해도 욥도 그의 친구들도 그 말에 귀를 기울이며 회개하지 않습니다. 욥을 향하여 네가 죄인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에 욥의 친구들도 그 서로 서로 하는 얘기를 듣고 나도 저렇게 될 수 있겠다라는 두려움 갖고 그 서로의 무릎 꿇고 회개하는 모습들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완악하고 교만해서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지 아니하고 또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도 돌이켜보지 아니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겸손한 마음, 낮은 마음, 돌아볼 수 있는 마음 주시고 눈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멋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동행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깨닫는 마음 주시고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시는 주님께 감사하고 이 새벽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간구할 때에 하늘 문을 열어 축복해 주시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